얘가 불편해서.
나가요.
감사합니다. 남자의 주방 블랙. 아야, 아야, 아, 아, 도와주는 거 맞지? 엄마들이 이거 하게 주는지 알아?
엄마가.
어, 맞아. 근데 왜 낮잠 안 자? 어떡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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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신놀이 하는 걸로 만들어주고 했었는데 요즘에 어린이집 다니면서 소꿉놀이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 냉장고 애기 장난감으로 쓰고 있어서 이렇게 컬러 맞춘 것도 있었고, 이게 상부장이 이렇게 돼 있으면 좀 답답하니까 필요한 요 정도로만 맞춰가지고 요리하는 거 보고 애기가 많이 모방을 할 거다 보니까 애기가 스스로 놀고 정리할 수 있게끔 그림자 지는 거. 이렇게 딱 열어갖고 뭔가 애기가 하려고 그러면 빛이 착 켜지게. 또 하나는 지금 얘가 안 들어와요. 클릭을 해도. 이것도 하나 다시 구매하는 거. 남자의 주방 같은 느낌으로 블랙. 진짜 주방 같은 느낌의 기능적인 거에 집중을 해서 리폼을 할 거예요. 차를 안 가지고 와서 이거 잠깐 빌려서. 가로 삼십칠짜리가 필요한데 얘가 삼십육. 두께가 나사박기 괜찮은 두께이고 대나무여가지고 색깔도 잘 맞을 것 같고. 드디어 찾았다. 다이소는 좋은 게 여기 이렇게 정보가 다 써있어요. 음, 이건 좀 귀엽겠다. 알록달록. 음, 요렇게 일단 가져가서 해보고. 자, 이렇게 똑같이 생긴 거 엄마 주세요. 도와주는 거 맞지? 해보세요.
네.
아야, 아야, 아, 아우, 아파. 엄마가 하게 해줬는데도 왜 그렇게 억지 부려? 엄마들이 이거 하게 주는지 알아? 다음에 옆에다가 이거 이렇게 붙여줄 거야. 자세가 안 나와요. 어, 맞아.
엄마가.
잘 도와주네.
엄마 뭐예요?
뭐야, 똑같은 거 또 하나 주세요.
나.
어머, 너무 잘한다. 언제 이렇게 컸어? 근데 왜 낮잠 안 자? <laughs> 따다다다다. 띠디디디.
이제지.
<laughs> 그리고 또도도 따다다.
나나다.
좋은데?
이게 나여도 돼요?
짜잔. 이거 걸어봐. 아, 잘하네. 자, 엄마가 새로운 주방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어. 여기다 이렇게 손을 이렇게 넣고 치크치크 해주는 거야. 그렇지. 예쁘네. 이렇게 흔들거려가지고 나살 더 박으면 얘가 갈라질 것 같아. 그래서 지금 할 수가 없어요.
없죠?
음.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가자지.
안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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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박. 하다 보니까 방법이 나왔어. 전혀 예상치 못한. 걸렸어. 대박. 그릇, 컵, 대박.
이거야.
정리!
이거.
얘를 뒤집어서 밑면을 쓰는 거야. 이건 드릴 없으면 못하네.
이거도.
응, 또 하나 주세요.
나.
응. 어, 너무 잘한다.
또.
어, 좀 괜찮아졌어.
맞아.
이게 자석형으로 돼 있어갖고 붙였다가 나중에 떼서 충전도 해주고 이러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쪽으로 해야 되나? 뭐 이거 봐, 이거 봐. 괜찮지? 이렇게 떼서 이렇게 붙어있고. 응, 좋아. 꽤 오래 켜져 있네. 딱 열어서 손을 넣으면 켜지지. 아. 열면 쫙, Good. 불편해. 당근으로 원목 블럭을 사왔어요. 이걸 이렇게 쌓아 올려가지고 다리를 만들어줄 거야. 요렇게 좀 겹쳐서 본딩을 해서 튼튼하게 록타이트 요렇게. 안돼, 안돼. 오! 당첨. 짜잔. 짜잔. 오빠 이거 봐.
툭 치면 부러질 것 같은 아닌데?
안 부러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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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렇게 잘 붙어 있어?
어, 아주 마음에 들어. 튼튼하다. 애기가 놀 때 튼튼해하는 게 중요하잖아. 내가 뭐라고 쓰는지 보세요. 구독, 좋아요. 이거 봐. 창작이 들어가고 있어.
어떻게 그런 거 할 생각을 생각했어?
응? 얘가 불편해서. <laughs> 불편해. 아, 이거 좀 귀엽다. 이렇게 놔봐야겠다. 아, 그럼 네 다음은 어떻게 갈 건데? 그럼 안 되지. 무모하게 가선 안 되지. 단투. 상상 이상으로 이쁘게 나오고 있어. 왜 안 맞는 건데?
공이 접어가지고 밑에 끼워.
고스톱이랑 장판지 이런 거 해야지. <laughs> 근데 느낌 있다. 어, 이걸 이렇게 해서 아깝습니다. 자꾸 고스톱이 생각나. 자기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안 붙잖아, 그리고 위가.
붙일 생각이 아니야.
떨어.
왜냐면 나중에 얘가 이동하거나 이럴 때 안 붙었어.
저건 붙였잖아. 아, 그래?
응.
그럼 그렇게 해.
응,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음.
자, 이케아에서 이거를 구매했어.
이거?
메쉬망이랑 여기 느낌을 통일 주기 위해서 이걸 굳이 바꿔줄 거야.
맞아.
어.
여기.
음.
이거야.
아니, 자꾸.
네. <laughs>
<laughs>
이거요.
짜잔.
많아.
우와, 맛있겠다.
네?
커피도 주실 거죠?
네? 나나요?
여기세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택배가 왔어. 떼줘. 어? 뭐야? 더 컴팩트해졌어. 어, 이제 두 개 다 들어온다. 아주 좋아요. 엄마 커피 좀 한 잔만 해줄래?
네.
고마워. 우와, 커피랑 빵 해줄 건가 봐. 아, 감사합니다.
이게 해줄게요. 오늘 없어.
아, 네. 이제 설거지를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전화 좀 할게. 둑티크 구매한 이력이 확인돼야지만 서비스 해줄 수 있다 그랬는데 당근으로 해서 없잖아. 그래서 인스타에 제보를 했더니 언니 두 명이 나한테 보내줬어. 그 부품 번호를 알려드릴게요. 네.
아, 뭐야?
엄마 통화했는데 이상하네? 아까 다른 상담원은 주문번호 없으면 안 된다고 나한테 정책을 막 하면서 역차별 같은 생각도 했는데 그냥 해주네, 이 상담원은.